네, 안녕하십니까. 영어강사 김유진입니다. 자, 저랑 오늘 이천십칠 학년도에 구월 십팔 번, 자, 이 글의 목적으로 나타내는 걸 문제 찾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 텐데요. 자, 바로 지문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Dear Organizer에게. 자, 내 이름은요, 여러분, 캐티 캐머런이래요. 자, 근데 지금 나는 글을 쓰고 있는데 in regards라는 거는 어디 어디에 관련지어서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to the Boston Red Sox baseball trip 이라는 뭐 어떤 야구 trip이 있나 봐요, 여러분. 근데 이 야구 trip에 관련해서 내가 지금 글을 쓰고 있는 건데 이 야구 trip이 뭐냐면 어떠한 게임을 위해서래요. 근데 누구랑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거냐면 레드삭스 팀이 이 양키랑 지금 티- 양키랑 인, 있는 팀이랑 뭔가 게임을 할 건가 봐요. 근데 이러한 양키랑은 팀은 taking place on Saturday, 뭐 구월 삼 일 날 토요일 날 발생하는 이러한 게임을 위해서 내가 trip이 있는데 이 trip에 관련지어서 지금 내가 뭔가를 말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, 조금만 읽어볼게요. 자, 이런 게임이 있는데 자, 불행하게도요. I have just become aware that 내가 이제 막 알게 된 겁니다. 내가 뭘 알게 된 거냐면요. 자, 너의 회사에 어떠한 제한이 있었어요. 한계점이 있었는데요. 오십, 어, 오십, 오십삼 명의 사람들이 여러분 있었어요. 근데 오십삼 명의 사람들이 지금 이러한 등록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오직 이러한 사람들밖에 없었는데 이런 오십삼 명의 limit라는 게 이미 여기서 도달되었다라는 말을 내가 이미 들었어요. 그럼 나는 이제 할 수 없다라는 이런 상황을 맞닥뜨린 거겠죠? 자, 하지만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말. 자, 하지만 내가 정말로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만약에 뭐 하면 네가 allow my son, 내 아들을 허용해 준다면 뭐 하도록 additionally 조금 추가적으로 뭔가 등록하는 걸 허용하게 해준다면 나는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나오죠? 자, 밑에 마저 읽어보게요. 자, he is a big fan. 내 아들은요, 너무너무 이 Red Sox 팀의 너무너무 큰 팬이에요. 그래서 이 여행이 would make a great surprise. 너무너무 좋은 surprise 선물이 될 것 같아요. 내 아들 생일을 위해서. 자, if there is 어떠한 방법이 있다고 한다면 어떠한 방법일 거냐면 그가 할 수 있는 거, 이 여행에 어떤 같이 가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어떠한 방법이 있다라고 한다면 나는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I'm sure 나는 정말 확신하는데 자, I would give him 자, 이것이 그에게 줄 것 같은데 너무너무 완벽한 선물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니 마지막에 I look forward to hearing 나는 너로부터 뭔가 빨리 들었으면 좋겠어 라고 이 편지를 마무리합니다. 여러분, 그럼 우리가 보기 한번 가볼게요. 자, 보기 일 번부터 보시면요. 야구와 관련된 새로운 사업을 합시다라는 건 아니었죠. 자, 이 번에 보시면 야구 경기의 관람권 구매 대행을 대신 사주세요는 아니었습니다. 삼 번에 보시면 아들 생일 파티를 위한 장소를 예약하는 것도 역시 아니었고요. 사 번에 보시면 주말 가족여행에 관한 이야기도 언급된 적이 없습니다. 마지막 보기 오 번에 보시면 야구 경기 관람 여행에 아들이 조금 더 추가적으로 받아줄 수 있습니까? 라고 물어보는 문장이었었기 때문에 정답이 오 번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